파울로가 준비합니다. 오른쪽 감아찰 수 있는 어, 위치인데요. 주앙 파울로.
골키퍼의 오른쪽을 파고드는 슈팅을 예상할 수 있겠죠.
네. 나 주앙 파울로의 프리킥! 오호! 다시 한번 골!
들어갔네요. 골이에요.
골! 네.
아, 문전 쇄도 골이 터졌어요.
예.
이런 시간이죠.
아, 흘러나온 볼을 마무리 짓습니다.
네, 주앙 파블로 선수의 슈팅, 이것을 이승기 선수가 아닌가 보여주는데요.
네.
문전 쇄도하면서 흘러나온 볼을 문전 쇄도하면서 어, 밀어넣는 어, 광주가 첫 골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아, 일 차적으로 주앙 파울로의 프리킥이 골대를 맞고 흘러나왔고요.
그렇죠. 최만희 감독 상당히 상기된 모습이죠.
예.
즐거운 축구, 재밌는 축구를 하겠다는 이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네.
어, 주앙 파블로 선수가 프리킥한 것이 골대를 튕겨 나왔고요. 보시죠. 자, 골키퍼가 지금 벽을 통과해서 나온 볼에 대해서 신경을 썼고 문전 쇄도했던 어, 이승기 선수에게 실점을 당하는 아, 상황이 됐습니다.
네. 네. 아, 이승기.
네.
지난 에프씨 서울을 상대로 해서도 어시스트를 하나 보여줬었.